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아침부터 스케줄이 있습니다. 저희가 리치들이라고 5년 전에 공사를 하다가 중단된 집이 있거든요. 처음에 저희가 그 설계를 할때 1층은 크고 2층은 너무 작게. 잘못 설계를 해가지고 이번에 설계 자체를 바꾸려고 주나탄을 불렀습니다. 가족도 늘어나고 직원들도 집에 많이 생기고 해서 집도 조금 더 크게 디자인 상의하려고 아 쿠텍을 불렀고 일단 저희가 그 땅에 기둥이 몇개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서 그 기둥을 토대로 새로 도면을 작성을 해서 그 오버라는 정부 기관에다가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주나탄이랑 미팅을 하고. 저희, 땅에 이는 그, 리치들로 이동을 해서, 계속 영상을 이어나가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 주나탄 만나러 가볼게요 n a r o Cabokea. You Just r a n e 나는 이샤비, i r I'm i a p p y r a e 예, 이미 오브에서 승인받은 옛날 설계도입니다. 승인받아서 공사하고 있던 거를 기둥만 세우는 거라 저희가 원하는 모양으로 다시 변경을 해서 저희 공사 인부 아저씨들이랑 같이 조금씩 지어나가려고 새로 설계도를 일단 승인을 받는데 2, 3개월이 걸리니까 그 2, 3개월 동안은 공사를 어차피 못 하잖아요. 지금 아저씨들이 다른 일할때 이때 승인을 미리 받아놓으면 마운틴에 있는 집이 다 지어지고 나면 이거를 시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승인 받는데 2~3개월 정도 걸리니까 지금부터 이 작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조나탄을 저희 집으로 불렀습니다. 어, 예전에는 1층에 이렇게 주방 있고 어, 거실 있고 제가 운동을 그때 당시에 좀 미쳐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체육관을 하나 크게 만들어놨어요 1층에 여기 오피스 하나 만들어놨고 여기는 네, 이제 소파랑 TV 있는 곳 여기가 차 다섯 대될수 있는 주차 공간이고 2층이 작아요. 왜냐면, 슬라브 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여기 건축업자분께서 2층을 1, 땅이 크니까 1층을 크게 2층을 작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베드룸이 3개 2층에는 거실이 따로 없습니다 애들이 많다 보니까 방을 좀 많이 쪼개야 돼서 요거를 다 면적을 쓰고 여기에 방을 5개 정도로 배치를 해 가지고 설계도를 변경을 하려고 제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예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집이 완성되면 모, 모습이었는데 아예 지금은 이렇게 1, 2층 크기 비슷하게 해 가지고 다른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게 가능하면 하는 거고요. 1층 같은 경우에 여기 좀 땅이 남는데 여기 조그만하게 수영장이라도 만들 수 있으면 애들 수영장이라도 조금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거는 계획 중입니다. 근데 좀안 좋은 거는 여기가 절벽이에요. 절벽이라서 디자인에 좀 많이 해를 줄것 같은데 그거는 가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So, you show him there first? We need to go first. Yeah. Oh. 180? w m not sure. Let the guy go. I'm 와 o i n g 주 이때는 거의 은퇴했죠 거의 뭐 저희 집에서 마늘 까고 뭐제 음식 해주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까이 바로 옆이에요 차타고 1분 이 빌리지랑 통로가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요 입구 반대쪽으로 가면 저희가 산 땅이 있습니다 데이터 하나 차인데 이 빌리지 이름이 다릅니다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확실한 거는 여기보다 지금 저희가 사는 빌리지가 치아는 좋아요 여기는 중간 중간에 피민가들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치안적으로는 저기보다 늘합니다. 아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볼 수가 없네. Uh. Parking area need to be make slab. 올라가보자. And then inside parking lot d 뒤 뒤봐. Here making house. 보라 봐라 helper 봐. Driver house. under u n d e And then upper part I will make house helper house. 가보자. 와, 여기는 아직 계단을 안 만들어 놔서 너무 위험해요. 거의 완전 등반이에요. 여기는 경사가 45도 넘습니다. 진짜 위험해. 올라 오면 저기 경치 보이죠? 저 여기 지금 새집 짓고 있네요. 저 집보다는 아마 뷰가 잘안 나오겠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Fighting. This is first floor. So second floor more nice view, t h a t s the problem. How do I make dangerous no? w a t s the solution? Yeah. people here mountain we are d o n t k n o w broken this old uh, pato the... mm. that's the stone not mm, yeah, so not bunka yeah, but yeah. we need to broken more? no sir? we no, need to retaining one another Ah, uh, retaining one only? only second floor sir. Ah, uh, only second floor oh. uh, you y want loop top? Mm. <laughs> Just give me the design. Anything, ah, yeah. even second floor and third floor, okay. Here's love diva right? Yes. Sir. So we can use all the lot. Mm -hmm. So here also making making house diva. Right? This one is mm. so we can we can use this also. This one for second floor mm. First floor is drivers. Yes. Second floor is house helpers. Yes, and then here even got my nice pool Swimming pool here. Uh, right? Open door. There is a swimming pool here. Mm -hmm. Am I? Ani, mm -hmm. the stairs. Picture. This is stairs. Mm -hmm. Rabi, mm -hmm. Don't follow this one. You're making mm -hmm. a good way. Anyway, we have a space for going up here. Mm -hmm. okay. This one is different to the other one. Oh. <laughs> because huh? this one. Huh? Yes. 이번 딸 플로우의 500~600에 척 500포트 500포트 1, 200포트 1, 200포트 1, 200포트 1, 200포트 1, 200포트 이 200포트 트포트트 200포트 1, 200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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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포트 1, 2 여기 슬라이딩 하는거 어때? 슬라이딩? 스바스 워터파크 슬라이드 아니야 이거 완전? <laughs> 이거 어떻게 스테스 만들어 여기 워터파크 슬라이드지 레벨 3 레벨 <laughs> 3 떨어진대 여기 계단 만들어도 뭐 의미가 있냐 그때 당시에 여기 5천만원 넘게 주고 이거 몇개 올린게 다예요 야, 멋지게 졌다 그지 완전 펜션이다. How much l 오우, 그거 얼마나 봤다. Before before m a k i n 0만 원, 2000만 원. 2 0만 원. 멋있네. 어디야? 아, 이게 저런 거지수 있다고? 생각부터 서네. 저런 거 사려고 그러면 10억 줘야 될 텐데. 5 0만원 오버. 이빠 you're r t a n a that, already na irup. 그냥 more cement so hiding roof maybe. 아, roof. Lat position 먹 그렇지? 찾진데. Pero we have a extra parking area many. 너 <laughs> Sono mm. fallo disona, just fallo the post. 예, broken 있죠, 꽤. 1, 2번, 1도 2 broken 보이데. Just you make your own. and then master bedroom is o v e r the pipes p e r actually another house how, how many is permit using master bedroom master bedroom is only maria r o is a 6x6 is the minimum 36. 3 6 minimum이야 이게 that's my t the <laughs> r e a o n uh, 그래 그렇게해 like that and then we need t a closet room big ah. and then yeah. and colors uh, are same I like it. It's okay, like that. I like it. Uh, it's okay, three stories. It's okay, two stories. I'll give you options. Uh, okay. 조금씩 시작을 하는구나 사실 이 디자인을 한국 분한테 맡기려고 했는데 설계 말고 디자인만 한천몇 백만원 하던데 충분히 그 정도 투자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워낙 바쁘신 팀들이라 저희가 컨택해 가지고 그 디자인을 좀 부탁하기가 좀 그랬어요 저희 거보다 훨씬 더큰 프로젝트를 핸들링 하시는 분들이라 시간을 괜히 뺏는 거 같고 그래서 이번에는 필리핀 프리랜서 아키텍 분과 같이 상의해 가지고 디자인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에 이렇게 돈 들여 기둥 세워 놨는데 기둥과 기둥이 연결돼야 집이 튼튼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설계도 짤때한번더 얘기해 가지고 좀 튼튼한 집 짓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려요? 오케이. 예, 약 20밀리언. 오케이. 집칠 돈은 있나? 집칠 돈 없는데. 20밀리언은 무슨. 그 반도 없는데. 땅 높이가 4m인데 계단도 없고 막 이렇게 있습니다. 난 집으로 왔고요. 저한테 아키텍 이분은 지금 IT 파크에 또 3시에 미팅 있다고 가봐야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작업은 집에서 해가지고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일어 아, t h 아, 고 닦미야. 아, 프로젝트 머니 버트. This is other. Just it's okay. You ask me payment, but this is a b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리치들도. 저거 시작하면 대공사인데 아마 바로 시작은 안될것 같고 디자인 뽑고 설계하고 각 엔지니어들 사인 받고 그거를 오버에다가 제출해서 승인받는 데까지 how many months? 1 m o n t h 디자인만 해도 3 weeks o v 일걸디 i 야 design t o g It will be It depends on the architect if e can p a s t 일단은 아키텍이 디자인하고 그리고 각 엔지니어들한테 퍼밋 받고 사인 받고 그거를 오버에 제출해 가지고 오버에서 승인 받으면 이제 공사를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때까지 한 2, 3개월 걸릴 거예요. 쉽지만은 않은 작업이기 때문에 천천히 영상으로 보러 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원들 집만 지어주다가 저희 집 드디어 지으려고 합니다. 마운틴 있는 집은 사실 그냥 뭐라 그래야지 되 임시 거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 집이 진짜 저희 집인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지을 돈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 돈 모아가지고 천천히 한 삽씩 뜨다 보면 한 3, 4년 뒤에는 다 완공돼 있지 않을까요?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조금씩 지어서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마운틴에 있는 하우스처럼변틴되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운니라우리 마운틴은 이이 아니라, 우아요라우드립니다바